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해됐습니다입니다. 요즘 세상은 자꾸 더 가지라고 말합니다. 더 많이 벌고, 더 높이 올라가고, 더 화려해지라고 말하죠. 하지만 인생을 오래 살아보면 알게 됩니다. 진짜 중요한 건 화려함이 아니라 정결함이라는 것. 오늘은 화려하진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, 그 조용한 아름다움에 대해 함께 나눠보겠습니다. 정결한 삶이란 무엇일까요? 정결하다는 건 단순히 깨끗하다는 뜻만은 아닙니다. 욕심을 줄이고 마음을 비우고 내 삶을 나답게 가꾸며 사는 것. 눈에 보이는 화려함보다 내면이 단정한 삶. 그게 바로 정결한 삶입니다. 정결한 사람은 소란스럽지 않습니다. 큰 소리로 자랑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킵니다. 칭찬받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고 비난받아도 쉽게 무너지지 않죠. 적게 가져도 풍요롭습니다. 정결한 사람은 소유보다 존재를 더 소중히 여깁니다. 집이 작아도 따뜻하고 옷이 많지 않아도 단정하며 밥상이 소박해도 감사할 줄 압니다. 관계도 가볍지 않습니다. 정결하게 사는 사람은 불필요한 말 대신 따뜻한 눈빛을 건넵니다. 많은 사람과 어울리기보다 진짜 내 사람과 조용히 마음을 나눕니다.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습니다. 정결한 삶은 남보다 내가 더 중요합니다. 남이 뭐라 해도 내 양심에 떳떳하면 그걸로 된 거죠. 정결한 삶은 결국 정리하는 삶입니다. 불필요한 물건, 지나친 욕심, 억지로 붙잡은 인연, 하나씩 내려놓으며 마음의 공간을 넓혀갑니다. 그 속에서 진짜 소중한 것이 보이기 시작하죠. 화려하지 않아도 반짝입니다. 정결한 삶은 누군가에겐 조용한 감동이 됩니다. 거창한 말 대신 행동으로 보여주고 과시 대신 겸손으로 마음을 얻습니다. 그 모습이 오히려 가장 빛나는 모습일지 모릅니다. 우리는 더 이상 남과 경쟁할 필요가 없습니다. 잘 보이기보다 잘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한 나이. 그런 우리가 가야 할 길은 화려한 삶이 아니라 정결한 삶입니다. 내 삶을 정리하고 마음을 단정히 하고 소박하지만 흔들리지 않는 하루를 살아가는 것. 그게 진짜 어른의 멋이고 진짜 중년의 깊이 아닐까요? 오늘도 진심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, 그 자체로 이미 충분히 아름답습니다. 이해됐습니다. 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